우리가 예수를 열심히 믿으려고 하면 또한 충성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힘든 일을 겪을 수 있어요. 나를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또 나에게 저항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충성을 하기에 나 자신의 삶도 피곤하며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일은 우리가 열심히 믿으려, 믿으려고 하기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바울을 보세요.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다녔는데 그는 고린도후서에 기록된 그가 받은 환난을 보면 거의 두 달마다 한 번씩 죽을 뻔한 환난을 당합니다. 그 환난은 바울이 잘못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그냥 선교 여행을 중단하면은 받을 필요가 없는 환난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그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선교 여행을 계속해요. 그리고 그 환난이 오면 또 그 환난을 이기며 나아갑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바울은요, 그 고난이 주님을 대신하여 받는 특권이라고 여겼던 거예요. 본문 이십구 절을 보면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이라고 표현하는데, 여기서 그리스도를 위한다는 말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라는 말이에요. 바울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환난을 받는다는 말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 어렵지 않아요. 그리스도가 만약 살아 계신다면 그는 바울이 간 선교지를 그대로 갔을 것이고, 그리고 바울이 선교지에서 겪은 그 고난을 그대로 겪었을 겁니다. 다 당했을 겁니다. 그렇게 결국 바울은 주님을 대신하여 환난을 당한 것이죠. 바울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표현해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자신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는 것, 그렇죠? 그것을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은혜요, 자신에게 주어진 특권임을 믿고, 다른 어떤 사람도 그렇게 할 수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여서 사도로 세워주었기 때문에 자신이 그렇게 충성하며 고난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은 주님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그 고난에 감사하며 기뻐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 또한 열심히 예수를 믿으면, 충성을 계속하면 여러 가지 불이익을 겪어요. 비방을 들어요. 나 자신의 삶도 피곤해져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주님이 오늘 교회에서 동시에 겪을 일이고, 그리고 내가 비방받은 그 일은 주님이 또 교회에서 만약 계시다면 주님이 받을 그 비방을 내가 대신해서 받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요, 힘듦과 어려움 때문에 충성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복음은 믿기만 하면 성공하고 대박이 터지는 게 복음이에요. 하지만 성경은 일관되게 다른 복음을 말합니다. 주님을 열심히 믿으면, 충성하면 주님이 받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광인 것은 주님께서 나로 하여금 주님을 대신하는 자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은혜요, 특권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서 예수 열심히 믿는 가운데 혹여나 고난 받으면 그 고난을 은혜로 여기며 끝까지 충성하는 자로 살아가시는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